기차 안으로 들어가 봤다. 1등석의 의자는 예상했던 것보다 편안해 보였다. 오래되긴 했어도 필요한 것은 다 갖춰져 있다. 최신식은 아니지만 냉방시설도 있고 짐칸도 넉넉하다. 1등석부터 일반석까지 요금에 따라 다양한 좌석을 고를 수 있다. 이곳은 가격이 저렴한 일반석으로 딱딱한 나무 의자가 놓여 있다. 출발 시간이 다가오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미얀마의 기차는 짐의 무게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장거리를 오고 가는 보따리 상인들이 많이 이용한다. 다양한 짐들이 복도를 차지했다. 고향에 가져갈 선물부터 장에 내다 팔 물건까지 품목도 다양하다. 시장에서 팔고 남은 채소를 챙겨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열차 내에서도 손길이 분주하다. 다정해 보이는 두 사람은 기차를 타고 신혼여행을 떠나는 신혼부부라고 한다.
ဟောသွားကြတာပေါ့။ပုဂံတို့ဘာလို့ဆိုဖျားဘူးသွားကြတာရန်ကုန်တို့ဖျားဘူးတယ်လေ။ဟိုကြိုက်ကြီးတို့ပဲညာဖျားဘူးသွားကြတာပေါ့။ဒီလည်းမန်းလေးပါညာလာတာပဲလေ။ကားဘောတော့ဟိုတေဝင်လိုက်ရတာပေါ့။အိမ်နာပါညာတက်တက်ရတော့လားလွတ်လက်သွားတာပေါ့။ကားတော့နေသူတို့ကရတော့တင်တာဆိုတော့လေဟုတ်တယ်မလားဟိုကြက်ညက်နေပါတို့တော့ချောင်ကြီးအေးဆေးလိုက်ရတာပေါ့ကွာနော်။
드디어 출발이다. 미얀마의 기차는 시속 80km를 넘지 않는다. 느긋하게 가는 만큼 좀 더 여유롭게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나는 카메라를 꺼내들었다. 양곤을 벗어나자 정겨운 시골 풍경이 펼쳐진다. 미얀마의 국토는 한반도의 3배에 달한다. 각 도시를 연결하는 기찻길의 총 길이는 약 7,700km. 기차 안에서 바라보는 이국적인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다.